안녕하십니까. 우락클의 최우락입니다. 우락클 백육십일 번째 이야기, 오늘의 주제는 가장 큰 재능입니다. 여러분들 여러 가지 재능이 있잖아요. 그 중에서 가장 큰, 정말로 어, 엄청난 재능이라고 생각하는 걸 하나를 꼽는다면 뭘 선택하시겠습니까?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근데 저는 가장 엄청난 재능, 가장 큰 재능은 어, 꾸준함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열심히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매일 오랫동안은 아무나 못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의욕이 없어도 바빠도 하기 싫어도 결국 계속하는 사람이 승리하고 남는다는 말이 있습니다. 제가 그릿이라는 그 책도 되게 좋아하는데 거기 이런 문구가 있어요. 열정은 흔하지만 어, 참고 인내하는 것은 흔하지 않다. 그래서 뭐 교회 다니시지 않는 분이 어, 크리스마스 때나 이럴 때 일 년에 한 번 가는 거는 쉽죠. 그렇지만 십 년, 이십 년 다니기는 어렵죠. 어, 수영을 시작한 분들의 대부분이 초급반에서 끝난다는 걸 아십니까? 어, 삼 개월에서 오 개월을 하는 건 쉬운데 어, 중급반, 상급반으로 넘어가서 삼 년, 오 년, 십 년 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. 어, 골프도 그렇고요. 아, 모든 것들이 그런 것 같습니다. 옛날에 제가 푸르덴셜이라는 회사에 다닐 때 쓰리 더블유라는 제도가 있었어요. 일주일에 아, 세 가정에 아, 보장을 전달하는, 그러니까 일주일에 세 건의 아, 보험을 파는 겁니다. 어, 첫 주, 둘째 주, 셋째 주 이렇게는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거를 일 년, 이 년, 어떤 분은 십오 년을 하고 계신 분도 있죠. 그 꾸준함을 이루기 위해서 참고 감내하는 것은 크지만 나중에 쌓인 내공이나 능력은 어마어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가장 큰 재능이 꾸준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무언가 시작하는 사람, 뭐, 아, 여-, 주위에 이렇게 열기를 받고 뭐 열정을 받고 뭐 기운을 받아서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번 시작하고 끝나고 시작하고 끝나고 이런 사람이 더 많거든요. 그걸 누가 길게 하느냐, 이 싸움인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우락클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